아, 자, 점검 좀 해봐야겠다. 전장의 피아니스트가 지금 점검 한번 합시다. 바이 밴하자. 왜냐면 솔직히 바이 리신으로 이기기 힘듦.
네 생각이 듣고 싶었으면 때려서 알아냈겠지.
이제 리신을 한다고 그냥 당당히 말씀드려야 돼요. 왜냐면 오히려 내가 리신을 자꾸 권모술수 부려서 하니까 <laughs> 사람들이 오히려 그것도 심리적으로 뭐야 또 신이야? 또 속았네. 약간 리신은 사실 좋은데 속았단 거에 기분 나빠서 리신만 하면 그 속았던 기억이 떠오르면서 기분 나빠 이렇게 약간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이제 권모술수를 안 부리려고 리신으로. 리신을 당당하게 딱 진짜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지. 봐봐, 그 막 리신 하시는 비제이분들은 리신만 나왔다면 나왔다 님의 필살기 이러면서 막 다들 좋아하시는데, 우린 리신만 나왔다고 하면은 막 사람들이 막 머리끄댕이 땡기고 싶네, 젖꼭지 잡아 뜯고 싶네 막 이러면서 막 막 안 좋은 말만 하잖아. 내가 리신을 그렇게 만든 거야.
예쁜 스킨 보여주세요.
아, 예쁜 스킨이요? 아, 손님이 어떤 리신을 예쁘게 생각할지 잘 모르겠는데 이 황금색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용 스킨은 어떠세요? 어, 이 팔찌가 굉장히 예쁘네요. 아, 천둥용? 리신 스킨 중에 그래도 제일 예쁜 거는 천둥용이긴 하지. 충동구매. 어머나, 돈이 있네. 없을 줄 알았는데. 남아 이런 중천금. 탄자나이트. 옛날에 내가 자주 가던 나이트. 탄자나이트. 뻥입니다. 이제 타로는 저 그, 그 내가 저 몇 살 이십 한 칠, 오, 오, 육? 몰라 몰라. 그냥 그때 전역한 직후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친구들 만났는데 아, 안 갈 수가 없는 분위기여가지고 갔는데 한 시간 만에 뭔가 변명을 하고 나오게 되었어요. 춤을 추는데 인싸인 척 하려고 잘 노는 척 하려고 추긴 하는데 어, 너무 꼴 보기 싫은 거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뭔가 내가 여러분이 내 방송 보는 것처럼 삼 인칭 시점이 되면서 하늘에서 내가 내 모습을 쳐다보는 느낌이 되면서 너무 꼴보기 싫은 거야. 잘 즐기는 척하는 내 모습이 실제로는 어색하기만 하고 지존 재미없으면서. 그래가지고 딱 멋있게 저 접시 밑에 오만 원짜리 두 개 넣어놓고 나왔지. 딱 나를 욕하려고 하다가도 이한별이 개자식 같다고? 이런 개자식 같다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 딱 보면은 <laughs> 아, 우리 강아지 같구나 하면서 나를 인정해 주었겠지. 제드님 첫 라인 당겨주심 감사. 레드 먹고 바로 가겠음. 갈게. 가자. 개 여기까지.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잡는데 아 고민되긴 해. 어 뭐야 이거. 가 임마. 뭘 거기서 뭘 거기서 멍 때리고 있어? 어? 아지르 서폿이 요새 쓰이는 픽인가요 형? 아, 아지르 서폿이요? 아, 요즘에 자주 쓰이더라고요. 요즘에 그 트롤 노하우 카페 가시면 아지르 서폿 추천 많이 하더라고. 트롤들이 그거 하면 팀원들 괴롭다고.
가!
오케이! 나이스! 우와! 우와! 우와, 너무 맛있겠다. 오, 집에 가세요. 아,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고래사와 고래사와 씨. <laughs> 다 먹어야지. 너무 맛있고요. 와우. 님아 조심하셈. 님, 님 이거, 이거 맵 좀 보셈. 님아 두 눈을 크게 뜨셈 제발. 압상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, 뭐, 뭔 몇 번을 쳐오노. 제가 이제 top, top 좀 보겠음. top이 또 서운하면 안 돼. 다른 곳에서 내가 활약한 걸 안 알아주면 약간 서운하긴 하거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라인이 서운하지 않을 수는 없어. 사실 많이 안 와주면은 다른 라인이 많이 와주는데 어, 사람 원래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이다. 아, 이렇게 맞추면 잡는데. 잘 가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개구 감동을 만들었다. 개구 여기다 딱 여기 여기, 여기 봐봐 봐봐 봐봐. 아, <laughs> 따봉. 아, <laughs> 아 마치 그 어린 시절 버스 기사님 딱 어? 서로 마주칠 때 창문 열고 따봉하는 것처럼 멋진 따봉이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. 으아. 와, 이거 죽을 수도 있겠다. 와. 야, 근데 이거 잘 죽은 거야. 왜냐면 워익한테 죽었을 거야. 안 죽었으면. 와, 나이스. 이거 좋다. 이거 귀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두 잔 더, 두 잔 더, 제발. 아이고, 이거 봐. 내가 이거야. 내가 이, 이거를 제가 이거를 우려한 거야. 이거를 우려한 거야.
적을 처
제가 생각보다 데미지 딜링이 잘 들어가지 않자 그것 때문에 살짝 딜미스가 나면서 생각대로 플레이가 되지 않은 것 같다. 뭐 멍멍아 물어. 멍멍아 안 물면 죽는다. 멍멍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큰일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너무 못했다. 풀하고 궁극기랑 Q를 이용해서 두 명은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저들이 뒤에서 망설이면서 약간 소심소심하게 움직이면서 각이 나오지 않았다. 까비. 언제나 나에게 좋은 쪽으로 각이 나오는 건 아니지. 좋아. 아, 리신을 하면 이게 참 그 좋은 것 같아. 뭔가 내가 죽은 뒤에도 리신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좀 뭔가 왜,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다음엔 어떻게 될까? 이런 그 뭔가 예습과 복습 이런 게 참 재밌는 것 같다.
아, 또 좀 애매한데 이거 죽을 수도 있는 그런가? 좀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. 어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갑자기 손가락이 좀 이상한데? 손가락이 좀 이상한데 갑자기? 아, 왜 그러지? 야, 너 왜 그래? 야, 전장의 피아니스트! 너 왜 그래? 게임을 할 때 키보드를 치는 것이 마치 피아노를 치는 듯 보인다요. 붙여진 나의 별명. 야, 전장의 피아니스트! 너 왜 그래 대체? 자, 자, 미드 봐주는 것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무릎 꿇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 맙소사! 잘한다. 어, 이건 진짜 리산드라 잘한다. 아, 자, 점검 좀 해봐야겠다. 전장의 피아니스트가 지금 점검 한번 합시다. 오케이, 됐어. 역시 아직 녹슬지 않았구만. 전장의 피아니스트 아직 녹슬지 않았다. 럭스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나 못 봤다. 가자. 야, 이거 일단 연탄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, 연탄 빼서. 자, 받으세요. Q 쓰겠지? 궁 쓰겠지? 오케이, 잡았다. 아, 피오라 키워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게임이 좀 가긴 했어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돼. 뭐야? 어? 이거 뭐야? 아! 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지르씨! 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궁 없으셈! 밀어내셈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밀어내셈! 아, 밀어내셨어야 됐는데. 아, 딱 럭스 궁 피하면서 반대쪽으로 가서 미포한테 Q를 맞추면 잡은 거였는데 미니언이 희생을 했어. 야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하지마, 하지마. 어, 지르씨, 지르씨. 님 죽는다 그러다가. 지르씨, 지르씨 그거 아니야! 지르씨! 지르씨! 지르씨 이거 어떡해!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
지르씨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갔어! 지르씨 헥토 파스칼 킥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 그래도 두 명 두 명이다. 나이스. 피오라만 살면 돼. 하지만 리산드라가 아이고 속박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! 아우! 어우! 와, 근데 리산이 원래 이제 이렇게 센 애가 아니거든요. 잘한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루시안 십 데스 뭐야! 와, 와, 잡았나? 제발, 제발! 아, 얼음이 안 녹아! 아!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제가 사실 긍정 lol 세상에 타이틀 달고 게임하는지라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졌습니다. 곧 있으면 이제 몇 시간 있으면 아침이 오기 때문에 아침 조자까지 붙여서 말씀드리면 조졌습니다. 나만 망하고 다른 팀원들은 다 어느 정도 성장했겠거니 했는데 우리 bottom이 크게 망했네요.
전장을
그냥 쟤네 분명 용하는데 우리 바로 나자. 얘들아, 승부수 띄워. 야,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오라씨 궁 써, 궁, 궁! 개! 아이!
제압되었습니다.
니마, 자자자자자!
적은 전장을 하시는 제압되었습니다.
개! 잡았어, 잡았어! 먹었구나. 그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쟤는 무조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그렇게 자신만만해하던
아, 에!
되었습니다.
아, 저거 못 잡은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멍멍이 궁극기 피하면서 잡아냈다. 좋았다. 럭스 가자. 아이고! 오! 비둘기씨! 아이고!
적을 처치
아, 맙소탱. 너무 건강하다.
당했습니다.
내가 아무래도 못 커서 발차기에 희마리가 없어. 진짜 치욕스럽다. 내가 얼마나 만만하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아까 잡아야 돼. 무조건 잡아야 돼. 친구들.
적이 학살 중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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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! 궁극기 나이스! 자, 자, 자. 자, 표창.
더블 킬.
아, 진짜! 이 소녀 발차기! 근육 한 점 없는 다리! 개 같은 궁극기! 이런 얇은 다리로는 리신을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. 하체 모자이크 이후에 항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면목이 없습니다. 피오라씨 수고하셨습니다.
피오라님 그렇게 못하니까 지는 거예요.
아, 많이 열받았나 보구나. 피오라가 잘했음을 의미한다. 아, 그러게요. 제가 살짝 급했네요. 예, 아쉽습니다.